오, 사이즈, 사이즈.
크다 크다 크다! 오, 대박이다! 네, 이제 여기는 지금 새벽 여섯 시 삼척에 위치한 임원항입니다. 임원항. 오늘 또 제가 그 겨울철 이 별미 대구, 예? 대구를 잡으러 제가 여기 동해바다에 나와봤습니다. 이 대구는 우리가 수심이 깊은 뭐 백 미터권 막 이런 데서 잡아 올리기 때문에 이 배를 타고 잡는 낚시인데, 요 배낚시 그 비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 대구 낚시배 비용, 전체적인 비용을 알려드리면은, 먼저 선비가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그다음에 그 대구 장비, 대구 장비가 이 전동릴을 써요. 전동릴이 구매를 하면 굉장히 몇십만 원 뭐 이러기 때문에 대구 낚시를 정말 뭐 자주 가실 분이 아니면은 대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대여가 그래서 삼만 원, 그래갖고 십오만 원 내고 탑니다. 예. 채비는 또 별도고요. 예. 아, 시간은 여섯 시 반부터 세 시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대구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예.
채비까지 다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채비도 여, 안 준비했어요. 여기서 판매하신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 네네. 이 정도는 거의 무조건 들어가요.
기본으로. 예, 예, 예.
예, 예, 이 정도면 돼요.
알겠습니다. 예.
딴 것만 더 이상 이게 만 원, 이게 만 원이에요. 이 정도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 수심이 깊어서 대구는 일단 추가, 이, 이게 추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이 바늘을 달아서 낚시를 하는 거죠. 예. 이거를 선장님 바늘을 어디에 달아야 돼요? 요,
저는 여기만 달기를 권해요. 이거는 바닥을 쿵쿵 찍으면 얘가 앞으로 찌그러질 거예요. 그럼 얘가 클립이 찍히면서 벌어지는데 큰 거 물 때는 탄로가 날.
예, 예. 아, 요게 이제 대구 채비. 예.
안녕하세요. 대여 제가 하나 있죠.
바늘 진짜 살벌하죠?
대여, 대여.
자, 가보겠습니다. 도착했어요, 지금 포인트에. 와, 구십, 구십삼. 오케이, 도착.
같은 날에 엄청 많이 잡고
야, 우샤. 대구 낚시 이렇게 하는 거래요. <laughs> 바닥에 대고 그냥 이렇게 들었다 놨다, 추를 들었다 놨다 하면은 대구가 덜컥 문답니다. <laughs> 중노동이네 이거. 바람이 엄청 심하네. 오오오 오오오. 대구야 어딨냐, 나와라 이 자식아.
나와줘야 되는 게.
왔어요? 우와, 크다. 우와, 우와, 진짜 크다. 나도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 나는 안 물어. 진짜 큰데요? 우와, 제가 잡은 건 아닌데 <laughs> 선장님이 보여주신다고. 오, 와, 대구 사이즈 보세요. 우와, 우와, 어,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 아, 대구야, 나도 왜 안 주냐? 어? 어, 온 거 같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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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대구다, 대구다, 대구다. 야, 하나 옵니다, 하나 옵니다. 아, 좋아, 좋아. 십, 십, 십이 미터, 십 미터. 옵니다, 대구 옵니다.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얼마나 잘생겼, 에, 아, 아이. 그냥 올려요? 드로퍼?
잘 후킹 잘 됐어.
우쇼! <laughs> 아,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어. 아까 거에 비하면 좀 작은데 그래도 대구는 대구입니다. 오.
사장님 천천히 하지 말고 천천히 올려야 돼요.
한 마리 했습니다. 콧물. 아, 더 큰 거 잡아볼게요, 이제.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컸는데, 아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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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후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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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대구, 대구, 대구. 어, 대구, 대구, 대구. 아, 근데 사이즈 좀, 사이즈, 아, 비슷한 것 같아, 아까랑. 아.
잘 걸렸나 보고요. 들어도 됩니다.
들어도 돼요? 예. <laughs> 오, 사이즈 그걸 커졌어.
이게 옷.
아까보다 커졌어. 뭐 왕대구급은 아닌데, 나 아까보다 조금 커졌습니다. 예. 또 해볼게요. 오, 왕대구 제가 잡아갑니다. 아, 좀 커졌어요. 조금 커졌어요. 예, 좋아요. 가자, 또 가자. 왕대, 왕대구로 가자. 왕대구로 이번에. 석기야, 언제까지 남의 거 들고 사진만 찍을 거야? 네가 잡아야지. 왔다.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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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이즈 되는 건가? 고기, 고기 아닌가? 어, 사이즈 되, 이거 고기면 사이즈 되는 건데? 어, 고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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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다. 아까보다 큰 것 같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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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대구. 오오오. 어, 이거 막 다 와서 왜 이래.
우리의 첫 대합도는 아니야.
떴다 떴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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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사이즈, 사이즈.
오, 대박이다 대박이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우와 우와, 드디어 왕대구다. 우와, 됐어, 끝났어. 와, 어쩐지 무겁더라고. 어쩐지. 와, 이게 왕대구지. 이게 대구 낚시지. 와, 아유, 가만히 있어봐라.
승질 났네, 승질 났어. 잘못 걸렸네. <laughs> 걸릴 사람한테 걸려야지. <laughs> 팔십사.
팔십사, 팔십사, 팔십사. 와, 팔십사 왕대구. Yes, yes. 이거 들어갈라나 이거?
망쿨이야, 망쿨.
이거 어떻게 집어넣냐 이거? 아유, 끝. 지금 점심 먹고 잠깐 던졌는데 이거 아까보다 더 큰 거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카메라 켰거든요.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커요, 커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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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아, 큰 거 같더라고. 하나 더 큰 거 하네.
오, 빵 봐, 빵 봐.
와, 진짜 아까보다 더 크다.
<laughs>
어휴. 우와, 우와.
깨지 마. 와, 개지 마라.
이야, 한 건 또 하는구만.
아.
우와. 아,
자, 제가 접어놓을게요. <laughs> 딱 맞아, 딱 맞아.
오늘 잘 놀다 갑니다, 선생님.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자, 이제 대구를 잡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요 대구로 뭘 해먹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대부분이 뭐 그냥 매운탕 아니면 지리탕으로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저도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어떤 거를 만들어 볼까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그 고든 램지의 대구 스테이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대구 스테이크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대구 손질부터 하러 가시죠. 일단 요 뱃속에 뭐가 들어나 한번 열어볼게요. 그게 제일 궁금했습니다. 우와, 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간이에요, 간.
<laughs> 와, 진짜 신선하다. 자, 요 시커먼 거 있죠? 우와, 요게 이제 대구 고니 알입니다, 알. <laughs> 얘는 암컷이었네. Salt, pepper, onion, 방울토마토. Next, garlic, basil, bread, cunning,
And now for the exciting part. Bread. Parmesan.
Parmesan. Okay, Parmesan, Parmesan. Now, more. Nice. Clean. Butter. Olive oil. Salt. Pepper. Corn oil. Cod. Basil breadcrumbs. Top. Oven. Six minutes. Mm, nice man. Olive oil. Balsamic glaze. Basil. Cold steak with basil breadcrumbs. 이런 건 또 이렇게 서서 먹더라고요, 보니까 또 이렇게. 음, 내가 했지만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다. 와, 어, 진짜 고급지네. 완전 고급, 대구가 완전 고급 생선이 됐어요.
Yummy, very delicious. 여보!
나 여기서 줄 거야?
어, 거기 딱 서 있어봐.
아, 여보.
아프지? 이거 진든 램지의 cold, cold, cold steak with basil bread crumbs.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고. 와, 와. 하나만 더 줘봐. 이거 근데 그 포크로 또 먹으면 안 돼, 자기.
아 맞다, 잘 감기 걸렸지? 이거 다 자기 거네.
어. <laughs> 아니, 그 그릇 줘, 그냥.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어, 먹을게.
좋겠다. 맛있지?
어, 완전.
내가 그대로 카피했잖아. 이 고든 램지 스테이크야 이게. 저기 고든 램지 식당 가면 이렇게 파는겨.
아, 그래서 안 데려간다고?
자, 다음은 또 양식 먹었으니까 한식 가봐야죠. 예, 저는 한식에다 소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요번에는 대구탕을 한번 끓여보자고. 예? 대구탕. 물을 한 토막 넣어주고 대파를 어슬슬 그냥 다 됐지 뭐 그러면. 야, 이거 살통뱅이 봐 이거. 아우 진짜. 야, 이거 알바. 야, 이거 먹으면 대구를 몇 마리 먹는 게 이거. 물 여기다 잡아주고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게 이제. 으쌰. 여기다 이제 액젓을 살짝 넣어주면 맛이 기깔나게 올라옵니다. 소금. 그리고 여기다가 미원을 살짝만 그냥, 응? 살, 에이. 됐어, 끝났지 뭐. 콩나물 한 움큼, 대파도 한 움큼. 아, 야, 그거랑 다진 마늘 안 넣네. 다진 마늘을 이게 한국 사람 이거 넣어줘야지. 마늘도 살. 간, 아, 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뱃살도 있네. 아우. 아. 와, 국물 진짜 좋다. 어우, 진짜 잘 끓였어요.
아야, 고든 램지한테 진짜 소개시켜주고 싶은 맛입니다. 진짜로 이, 이, 이 맛을 한번 봐야 되는데. 아, 어, 어, 속이 싹 풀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쉬어, 쉬어. 아프면 쉬어. 이거 먹는다고 낫는 거 아니야. 어.
아유, 아유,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안 나오나 했다. 알도 좀 먹고.
아니, 그릇이 다르잖아.
아이, 좀 소식 좀 해봐 좀.
와, 와, 지렸다.
난리 나지? 그지? 그래서 지리탕이야.
아,
어, 막 열이 나.
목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또 줘?
어.
어? 뭐? 냄비째로 달라고?